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모세가 각 지파에서 12명의 정탐꾼을 뽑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들어가야 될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오게 합니다. 돌아와서 이제 보고를 하는데 10명의 사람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어요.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긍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근데 못한다, 할 수 없다, 죽게 되었다라고 말했던 사람들은요, 모두 그 말한 대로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메뚜기 같은 자아상을 버리고 이것은 나의 먹이다, 밥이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자아상을 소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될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보는 눈이 달라야 됩니다. 사람마다 보는 건 다 똑같은 눈 갖고 보는 것 같은데 결론은 다른 것을 보고 참 놀랄 때가 많이 있어요. 자, 이 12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며칠을 정탐했다고요? 40일을 정탐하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보고합니다. 들어가서 보니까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보고하는 내용이 여기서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땅이 기름지고 좋은 것은 분명한데 거기 있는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니까 그들은 거인이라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메뚜기라는 거야. 그러니 그들을 물리치기가 어렵다라고 이렇게 보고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 다르게 보고를 합니다. 어떻게 보고를 했다고요? 그 땅은 정복할 수 있다, 능히 이길 수 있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이기리라 라고 하는 것과 못하리라 라고 하는 것이 충돌되고 있어요. 똑같은 곳을 보고 왔어요. 똑같은 사람을 보고 왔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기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어떤 사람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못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할 때는 자기 자신을 보기 때문에 그런 거야. 나를 바라보면 나의 약함만 보이고요, 내 인생의 문제만 보이고요, 허물만 보이니까 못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꾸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 여호수아 갈렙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기리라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심지어 장대한 아낙 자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단지 먹어치워야 될 뭐에 불과하다고요? 먹이에 불과하다고요. 밥에 불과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못한다의 마음과 이긴다라고 하는 마음의 차이가 하나님이 나 가운데 함께 하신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에서 갈라진다는 것 꼭 기억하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잘 말하는 믿음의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말 잘하는 거하고 잘 말하는 것의 차이가 있다고 했죠. 말 잘하는 사람은 뭐예요? 사기꾼이라고 해요. 잘 말하는 사람들은 생명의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똑같은 말을 해도 축복과 격려와 위로와 칭찬의 말을 하는 것 중요하지 않을까요? 부정적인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은 늘 매사가 부정적이고 확신이 없는 언어를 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요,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것은 뭐 하는 습관이냐면 악평하는 습관이 있어요. 악평하고 비방해서 얻는 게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악평하고 비난했던 이 10명의 정탐꾼들, 그리고 원망하며 불평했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일 나쁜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인지 아십니까? 목소리 큰 사람 따라가는 공동체. 제일 좋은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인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공동체. 할렐루야. 그런 말 있잖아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자식의 사랑보다 부모의 사랑이 더 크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이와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자녀를 그리고 자신의 인생과 터전을 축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편에 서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10명의 정탐꾼들의 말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 갈렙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편에 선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편에 선다, 말씀대로 살아간다, 이거 쉬운 일은 아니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때로는 무시를 당하기도 하고요, 소외를 당하기도 하고 손해를 볼 때도 있잖아요. 그때도 어떤 일이 있어도 견고하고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 편에만 서는 믿음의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속에 당당함을 잃지 않고 자신감을 갖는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어떤 여건 가운데서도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다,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된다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루신다 그러면 이루실 거라고 믿습니다. 사람의 많고 적음에 동조하지 말고요. 또 일의 크고 적음에 흔들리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을 늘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잃어버린 자신감을 다시 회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은 되는 인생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축복을 누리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